중요한 상황에 그, 예, 이 타점, 그죠? 이 타점, 음, 적시 이 루타, 이 타점 적시 이 루타를 쳐가지고 삼 대 영에서 사실은 결정적으로 오늘 삼 대 영이 초반에 벌어지니까 <laughs> 이제 불안감이 엄습해가지고 야, 이게 시작부터 오늘 잘못하면 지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어, 결국 예, 김선빈 안타에다가 예, 도영이 나와서 어, 사출루를 했어요. 이 이루타 두 개, 볼넷 두 개에서 백 퍼센트 출루를 해서 김도영 선수의 이 가세가, 어, 도영이가 활약이 없었다면 도영이가 이제 출장이가 중요한 순간에 경기를 완전히 뒤집어 버리는 흐름을 기아 쪽으로 완전히 가져오게 됐죠. 그래서 도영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했나 그것을 보여준 거예요.